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키워드는 견딜 수 없나이다, 믿음과 충성, 탄식할 수 있습니다. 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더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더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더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같이 되었더면, 그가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더면 좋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아멘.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했습니다. 그런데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가 전한 말씀은 파멸과 멸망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치욕과 모욕이었습니다. 충성에 따른 결과가 이것입니까? 이렇게 생각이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의 마음은 여전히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받게 되어 말씀을 전하는 것이 힘이 들지만 그렇다고 전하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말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는 말을 하고 싶지는 않지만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말을 하고 싶지 않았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거나 의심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말씀의 여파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것을 실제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전해들은 사람들이 비방합니다. 그들에겐 두려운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십 절을 보면 그들은 말합니다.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라. 예레미야가 이 사람도 죄인이라 저 사람도 죄인이라고 말하는데 그러면 우리도 죄인이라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당신 빼고 다 죄인이지, 그런 비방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럼 이제 우리가 힘을 합쳐 선지자 예레미야 당신에게 원수를 갚을 것이라고 합니다. 실수하기만 해봐라, 그런 말입니다. 말하기가 두렵지만 말할 수밖에 없는 선지자는 자신을 불러세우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대적들보다도 강하시니 그들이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저들이 보복할 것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저들을 공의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원합니다. 자신이 잘못하고 있다고 사람들이 비방하지만 진실하고 의롭고 약자인 자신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길 원합니다. 자신을 불러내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십사 절부터는 예레미야의 탄식하는 말이 쏟아집니다. 욥과 같이 자신의 생일을 저주합니다. 축복해야 할 생일을 부정하고 싶습니다. 자신의 출생을 알리는 사람도 부정합니다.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이 십육 절에 나오는데 소돔과 고모라를 가리킵니다. 그 성읍들처럼 차라리 자신의 출생을 알리는 자가 없어졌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태어나게 하시고 살리셔서 고생과 슬픔을 보고 부끄러움으로 살게 되었다고 탄식합니다. 선지자의 탄식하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실패해보지 않은 신실한 사람은 이 목소리에 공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깊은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목소리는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알 수 없는 일에 휘말려 탄식하던 욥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시편에 나오는 수많은 탄식하는 목소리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탄식하는 일이 이렇게 많은가 싶을 정도로 다양한 사례가 나옵니다. 네, 이 세상엔 죄악이 들어온 이후 탄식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살면서 한 번도 탄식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더 나아가 충성스러운 신자에게도 탄식할 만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결과를 아는 사람으로 예레미야의 때를 보면 어떻습니까? 분명 예레미야는 옳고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억울하게 돌아갑니다.
충성에 대한 대가가 이것입니까? 하나님의 보호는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전하게 하신 이 말로 인해 충성스러운 사자가 이런 취급까지 당하고 있습니다. 죄악된 세상 속에서 믿음과 충성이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믿음과 충성으로 사는 사람이 탄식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이름으로 박해를 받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더 큰 그림을 그리면서 역사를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그 역사 전체를 보면 분명히 공의의 심판이 있을 것이고 의인의 구원이 있을 것입니다. 그 구원의 날이 이르면 의인이 받을 영광이 너무 커서 그동안의 고난이 작다고 여겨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에서 마주하는 것은 고난일 것입니다. 이 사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예레미야는 믿고 의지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과 말씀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 토로하고 탄식합니다. 어디 말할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솔직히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고 믿음으로 맡은 일을 감당합니다. 고통과 슬픔과 두려움을 쏟아내며 한편으로는 충성스럽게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역시 하나님 자신을 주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십니다. 모든 것이 꽉 막힌 처지에 이르러도 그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래서 전적으로 홀로 있는 것만 같을 때에도 우리를 위해서 죽고 다시 사신 그리스도는 변함없이 모든 역사 가운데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이 여전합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내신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이 십자가에 새겨져 있습니다. 마치 혈서와도 같은 것입니다. 혈서는 내가 목숨을 걸고 쓴 이 글에 대해 동의하고 또 그렇게 살 것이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확실하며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혈서와 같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거기서 죽으셨습니다. 사랑의 끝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고 따르게 하십니다. 탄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따져 물을 수 있습니다. 무례하거나 불신하거나 저항한다기보다 오늘 나의 아픔과 슬픔을 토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탄식하는 언어는 상당히 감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는 예레미야의 말은 신학적인 진술이 아닙니다. 정말 저주를 받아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만큼 괴롭다는 말입니다. 고통이 극에 달했다는 것입니다. 슬픔이 감당할 수 없이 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런 이야기를 왜 하지 못하겠습니까? 믿음의 여정, 충성스럽게 가는 인생 속에 이러한 탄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악한 우리 현실과 고된 삶을 두고 얼마든지 탄식하며 우시길 바랍니다.
도리어 탄식하는 목소리가 없는 것, 어쩌면 그것이 가식과 거짓일 수 있습니다. 죄악된 이 세상에 탄식이 없을 수 없습니다. 태평성대와 같은 세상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야 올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곳이 그 어디나 하늘 나라라는 고백과 탄식하는 목소리는 서로 대치되는 진술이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에 잠겨서 기뻐할 때 찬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의를 따라 살면서 부패하고 악한 현실 속에서 탄식할 수도 있습니다. 때론 그 둘이 함께 밀려들어서 두 마음이 공존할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수학 공식이 아닙니다. 믿고 충성하는 사람도 탄식하고 울 수 있습니다. 탄식하면서 찬송할 수도 있습니다. 찬송하다가 탄식하고 탄식하다가 찬송할 수도 있습니다. 인생을 쉽게 한 가지 색깔로 칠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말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을 바라볼 때도 그리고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도 그래야 할 것입니다. 좀 더 넓고 길게 차분히 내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울어야 될 일이 있으면 울어도 됩니다. 웃을 일이 있으면 웃으면 됩니다. 살아 있어서 느끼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 주님 안에서 그 모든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믿음과 충성이 영광으로 변할 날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주께서 어려운 시절에도 은혜를 베푸셔서 견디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진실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마주한 현실에 아픔이 있을 때 울며 부르짖게 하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날 가운데 기쁨이 있을 때 감사하며 찬송하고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모든 슬픔이 주 안에서 영광으로 승화할 날을 바라봅니다. 믿음과 충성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구하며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